살짝 살짝 흔드는 것이 더 자연스럽.
과연? 어, 살짝 살짝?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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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그렇지.
남자들 다 죽었다.
잘 되게 해.
아, 조졌다. 무빙, 무빙만 봐도 왠지 심상치 않은 것 같은데?
자, 아이, 스케치.
내 딸내미. 가와이네. 아니, 말이 안 돼, 진짜.
평범하게 맞이하는 건 재미없잖아.
짠짜잔, 짜잔, 짜잔. 뭐야, 피키님 어디지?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 뭐지? 아! 아, 이 사람 이상해! 아! 아니, 미쳤나봐!
아이, 아가지. 반갑다, 아가지.
어이, 반갑다. 아니, 근데 너무, 너무 숭, 너무 숭해.
안녕하세요. 내가 숭하다고?
아니, 전혀 카와이하지 않아.
참을 수가 없군. 아니야, 아가지. 이 정도면 귀여운 편이야.
얼굴 문제 있잖아. 얼굴 이거 봐. 이거 얼굴, 목소리만 분내나면 뭐해?
목소리 바꿔줄게.
와! 와, 이게 분내지. 이게 분내야. 야, かわいい,かわいい.
가와이.
오늘 분내 배우러 왔어요. 분내.
안내!
어, 어.
국내 전문가 피아노캣입니다.
<laughs> 암, 암내 전문 아니죠?
반갑습니다. 뭐? 그런 말을 해버리면 참을 수가 없단 말이야, 양아지.
<laughs> 아니, 아니야. 분내, 아니야, 분내 전문하자, 분내 전문.
나를 지금 저격한 거야?
미안해, 암내 전문 아니야.
안 되겠다.
미안해.
아, 참을 수가 없어.
미안해, 내가 말 잘못했어. 아, 또 뭘까? 아! 아! 아, 아, 오늘, 아! 오늘 여기까지, 여기까지!
오늘 진심으로 백날을 배우러 온 것이냐, 양아지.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잘 찾아온 것이다.
예.
일단 공부에 동기가 필요하다. 이곳까지 찾아온 이유가 무엇이냐?
공부의 동기? 모든 남자를 꼬시기 위해서.
니 카운도 못 보셨는데 남자는 어떻게 꼬시냐?
<laughs> 이제도 달라지는 것이다.
음, 그런가 그런가.
응.
일단 양아지 같은 경우에는 허리를 좀 집어넣자, 양아지.
<laughs> 아, 저, 허리를 집어넣어.
그렇지, 그리고 예전에 그게 뭐냐?
허리 집어넣어. 어떤데? 응.
발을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 어떡하냐?
왜, 왜, 왜?
좁혀야지.
발을, 발을 좁혀?
좁히는 것이다. 네, 좁히는 것이다.
발을 좁혀. 발 좁혀. <laughs> 나 이게 최대다, 어떡하냐.
좁히는 것이다. 그리고 포인트!
어, 어, 어.
약간 안전다리.
저게 뭐야, 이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약간 무릎이 바깥이 아니라 안쪽으로 살짝 들어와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어때? 나 좀 본대나?
<laughs>
나 좀 본대나?
나가지. 솔직한 감상을 말해도 되겠느냐?
아. 그럼, 그럼.
브이알챗 처음 한 아저씨 같다.
<laughs> 아니, 그 정도는 아니지! 아니, 진짜 나 좀 분내 나잖아. 어때? 나.
야마지가 아무래도 평소에 브이알을 많이 안 해가지고 좀 많이 몸이 굳어있는 것 같다.
분, 분, 분내. 나 분내나. <laughs> 아예 어렵다.
<laughs> 하지. 근래는 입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으로 하는 것이다. 이건, 이건 대체 이게 무슨 포즈이냐?
행동은 무슨 이렇게. 아니, 나 피케 따라하고 있어, 지금. 아, 나 이렇게 연습 중이야, 이렇게.
그런가? 그러면 이렇게 따라해보겠느냐?
아, 오케이, 오케이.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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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드는 것이다.
다음, 다음 동작, 다음 동작. 과연?
자연스럽게.
어, 살짝, 살짝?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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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요.
그렇지.
어, 어, 골반 중심으로.
살짝 살짝.
아, 약간 캐릭터들 대기 자세처럼.
응, 그런 느낌인 것이다.
어, 남자들 다 죽었다. <laughs> 나 왜, 아, 나 왜 안 돼?
이상하지.
아, 나 왜 안 되냐고!
알았지?
어! 아, 안 되냐.
지금 그러니까 템포가 너무 빠르다.
응.
나는 지금 이러고 있다. 근데 이게 아니라 천천히, 천천히, 자연스럽게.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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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아이, 잠깐만, 잠깐만, 이상한 거. 아, 잠깐만, 이상한 거 뭐야, 이상한 거.
잠깐 이슈가 있었다. 기술이 발전함에 따라서 내 옷을 올릴 수 있게 되어가지고 그런 것이.
와, 장난 아니다. 어, 이런 거 올릴 수가 있어?
그럼
이렇게? 와, 대박!
자, 포인트!
역시 신,
이렇게 여기 한번 치마를 올려보겠나?
올려. 오! 오! 오, 완전 리얼해, 완전 리얼해, 완전 리얼해. 완전 리얼해, 완전!
이렇게 연기도 할 수 있어야 된다.
완전!
자, 간다!
와, 완전 올라놓고, 완전 올라놓고.
간다, 야마지!
오케이, 오케이.
아이스 깨끼!
오케이.
아이스 <laughs> 잠깐만, 잘하지? 너무 리얼 반응이다. 그거는 취향 한 소리다.
아, 그래?
어.
아, 씨, 어렵네.
약간 애니메이션 틱하게. 그러니까 막 치마 겹쳤다고 막 내려가는 게 아니라
애니메이션 틱하게? 아, 아, 날아가면 안 돼.
살짝 뒤로 빠지면서 부끄러워하는 척을 하는 것이다.
살짝 이렇게, 살짝.
자, 그러면 너가 아무래도 몰입이 안 되는 것 같아.
아, 씨. 아, <laughs> 안 돼, 아니야, 아니야.
몰입이, 몰입이 잘 되게 해.
미안해, 미안해. 아, 무섭다. 무빙, 무빙만 봐도 왠지 심상치 않은 것 같은데?
자, 갑니다.
아!
자, 아이스 깨기 갑니다.
아, 진짜 싫어!
자, 자, 준비!
아, 진짜 싫어!
액션 장전 야마지! 부끄러운 척, 부끄러운 척 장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리액션, 리액션. 오케이. 부끄럽다, 부끄럽다, 부끄럽다.
자, 아이스 깨기!
아, 진짜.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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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싫어!
아이스 깨기!
아, 진짜
분위기, 야, 분위기 아닌 거지, 너. 이런 식으로 카메라 구도도 해보는 것이다. 나는 보통 이런 걸 한다.
응.
자, 손가락을 펼치고, 입술 찍고, 키스 주면서, 윙크까지.
또. 오. 어. 아, 이렇게 찍고, 찍고, 이렇게. 어, 입술, 입술, 입술. 어때, 어때? 나, 나 노력 중이야.
좋다, 좋다. 와, 좋다.
야!
와, Unbelievable.
야! 나 약간 자괴감 든다, 어떡해?
할 때마다 창법이 있다. 팽이 달려간다. 어, 자기 치마를 입었다. 나는 귀여운 미소녀다. 나는 브이알챗 최고의, 그치, 나는 카와이다.
나는, 나는 카와이다. 나는 카와이다.
이거 하면, 이거 하면 유통기한 십 분 늘어난다.
난 분매다. 난 할 수 있어. 난 모든 남자를 꼬실 거야.
그리고 새콤을 이용하면 더 귀엽게 보일 수 있다. 일단 맵을 옮겨볼까? 여기가 이렇게 귀여워 보이지만 아주 무서운 곳이다.
응. 어, 왜?
우리 직원들 있지 않느냐? 우리 직원들은 기본적으로 귀여운 거, 섹시한 거, 못생긴 거 전부 다 할 줄 알아야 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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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그 중에는 되게 이런 귀여운 것들, 겉멋을 못하는 친구들이 있다.
오. 응. 응, 응.
그런 녀석들을 이제 여기 초대해가지고 이십사 시간 동안 못 나가게 하는 방 해준 다음에 다음날 오면 이러고 있다.
여기서 수련하는겨?
나는 늑대고 나는 야호야. 자, 같이 결혼해볼까요? 이러면서 이러고 있다.
이런 걸 한단 말이야?
그치, 그치.
진짜?
자, 쉬운 것부터 해보자.
거의. 응, 알았어. 어떤 걸 하면 될까?
이것은 바로 아이스크림 먹기다.
응. 어, 아이스크림 먹기? 괜찮은데?
응, 아이스크림을 최대한 귀엽게 먹으면 된다. 자, 시범을 보여주겠다.
어, 뭐야? 와! 씹었어, 씹었어, 씹었어!
자, 원래 나는 이렇게 먹지만 여기서는 아니다.
야.
매너를 지켜야 된다. 테이블 매너.
아와와와와와, 아와와와와.
그건 빨리 먹기.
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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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이런, 이런 여자아이가 되지 못해. 할 수 있다.
괜찮다. 이 정도면 약하다.
할 수 있다.
레벨이다.
예.
그리고 포인트. 한 손으로 잡다가 두 손으로 잡아주는 것도 귀엽다.
응, 응, 뭔데, 뭔데? 우와! 내 딸내미! 가와이네. 아니, 말이 안 돼, 진짜! <laughs> 아니, 이런 무빙이 가능하다고? 이 정도면 내가 사실 남자일지도.
자, 아니다, 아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어. 어, 어, 어.
근데 솔직히 이게 여자를 연기하는 게 아니라 그 남자들이 본인이 생각하는 약간 이, 이상적인 판타지 애니메이션 여자를 연기하는 것이라서.
응, 응. 어. 응. 아, 아, 약간, 그냥 카와이함을 연기하는 거구나.
응, 응. 그렇지, 그렇지.
음, 아, 하긴. 그렇게 생각하면 조금 쉬울 수도. 응.
생각을 좀 달리해야 된다. 난 지금부터 육수를 올리겠다.
응.
육수를 올려가지고 지금 보고 있는 이 녀석들 지금이 열리게 할 것이다.
응.
자, 나는 생각으로.
이렇게 약간 온 치즈를 내가 다 흡수하겠다.
그치, 그치. 육수 올리기 중요하다.
음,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심한 과정으로 가겠다.
다행인데, 그래도?
와? 어머, 어머, 어머.
그게 뭔지 아느냐?
어머, 이게 어머. 어.
말을 안 듣는 직원들도 여기서 스물네 시간 동안 이것만 빨개 시키면 개조가 된다.
정도는 괜찮은 거지?
음, 그렇지, 그렇지. 이거는 단순히 단맛을 이끌어내기 위한 유한태행.
어둠의 피켓. 음. 뭐, 이, 이걸 어떻게 하는데?
이거를 최대한 아리처럼 먹으면 된다.
응.
자, 마인드 컨트롤.
아, 야, 응애처럼. 와, 어, 어. 말이 안 되는데? 어, 웃겨, 아, 웃겨, 아, 웃겨, 아, 웃겨, 아, 웃겨.
아, 존나 힘드노. 응, 자. 자, <laughs>
네. 어, 어, 어.
아, 양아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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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는 통째로 마시는 것이 아니다.
<laughs> 양손으로, 양손으로.
지양손으로. 진짜 몰입하게 도와주겠다. 내가 어머니가 되어주겠다. 자, 착하지? 아, 아, 자, 두 손으로 잡아야지.
마망, 에응, 마망.
걱정머리 이저리 그게 뭐니?
에응, 마망.
자, 음, 그렇지, 그렇지. 예? 잘 먹는다, 잘 먹는다. 아니!
나 너무 힘들어.
침 조금밖에 안 먹였어.
나 배불러.
아우, 잘한다, 잘한다.
으. 으, 나 미국이 와줄래.
<laughs>
나 많이 못 먹어.
야지, 이 정도는 기본으로 할 수 있어야 된다.
가만히는 힘드네. 나 진짜 오늘 이런 거 처음 해봐. 응.
양아지는 할 일이 없었을 것이다. 오늘만 브이아르 누워서 나 양아지인데?
그럼 그럼. 오늘이 처음이야.
한마디 하면 사람들이 야, 양아지님! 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laughs>
하지만 일반 남성들은 어떠한가? 아무도 관심을 주지 않아.
아, 응, 응.
그래서 이렇게 젖병을 든 것이다. 귀엽게 마시기.
이런 것으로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와 귀엽다 이 녀석 좀 귀여운데?
나름 <laughs> 나름 생존 방법이네.
근데 침을 숟가락 될까요? 뭐 양아지는 할 필요가 없었으니까 집에 와서 하려니까 약간 어색한 느낌인 것이다.
응, 응.
저 마지막 관문.
어, 마지막 근문? 뭐가 있는데?
유치원 시간에 낮잠 시간이 있는 걸 알고 있느냐?
어, 설마?
응!
아니야?
할 줄 알아야 된다 양아지. 기본적인 거다.
아, 이 정도는 해야 되는구나. 이거, 이거를.
그렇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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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지금 누워야 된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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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응, 응, 응.
빨리빨리 누워라.
아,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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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자, 그나마 몰입할 수 있게 내가 아빠가 되어주겠다.
아!
자, 아, 왜, 왜 그러느냐?
아, 이상한 사람이야!
양아지!
저리가, 저리가. 기분 나빠.
정말 양아지 안 되겠다. 한 번 더 보여줄게. 이번에는 잘 따라하는 것이다.
아니야, 아니야. 나 완전히 이해했어.
아니?
아니, 나 이제 분내 안 배워도 돼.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자고 싶달까?
<laughs> 피켓 아니야, 피켓 상했어! 난 친구의 저런 모습 보여줄 수 없어. 어, 뭐야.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 뭔가 다른 소리가 나는데? 아! 그아! 티켓 돌려내! 이게 번갈아면, 음.
양아지, 이렇게 하면 남자 꼬실 수 있다.
진짜 분유 냄새긴 하네.
그래. 그 너에게, 너에게 전수하마.
아우, 씨, 누구세요? 아우.
아,
동네가 분유 냄새지.
자랑스럽게 여기는 것이다. 이걸 하루에 며칠으로 꾸준히 하면 금방금방 귀여워질 수 있는 것이다.
응, 아래, 응. 확실히 고수의 길은 힘들구려.
그럼 그럼. 자, 집으로 돌아가자, 양아지.
네, 마, 네, 한번 눌러. 오! 응.
여기는 그냥 이펙트 보여주는 곳인데 이번에 양아지가 모아손 봤다고 해가지고 아마트 몇 개 보여주러 왔다.
아. 어. 어, 맞아! 무한성 봤어. 오! 꿍꿍, 꿍꿍. 어, 에케케, 있음.
雷の呼吸。
이치노 카타.
一の型。霹靂一閃。
에케케, 있음. 오! 어, 뭐야, 어디 갔어? 오!
양아지 못 봤구나.
깐지! 이거지, 이거지.
다시! 어떤 자세로든 가능하다.
雷 の呼吸。
아니, 이건, 이건 왜 이렇게 가능한데.
一の型。
아니, 행동이 등록된 게 아니었어? 오!
<laughs> 어떤 자세로든 호흡이 가능하지.
신기하다. 손이, 손이 꼬칠꼬칠해.
가시렉이 나버려가지고 양아지고 좀 뽑아줘.
어, 뽑아, 뽑아.
양아지도 다음에 우리가 컨텐츠 준비 중이거든.
응? 응. 우와! 응.
우리 직원 중에서 단맛, 짠맛, 매운맛 저런 친구들을 에티노!
예. 응. 응. 매운맛. 자신 있지. 아, 아, 야, 저, 저 잘해요.
그만하구나 이 녀석.
저 잘해.
매움의 길은 말고도 먼 것이다.
저 섹시해요. 섹시해요, 지금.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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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이런 걸로는
아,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당신 멀었다 멀었대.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네네.
응. 그래 아지요. 여기 하늘을 보거라. 너는 언젠가 하늘에게 한 땅 먹여줄 임재인 것이니라.
시꺼먼네요. 음, 음. 예, 알겠습니다.
매일매일 수련을 게을리하지 말거라.
아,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지요.
열심히 수련하겠습니다.
알겠느냐? 야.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래, 그럼.
어? 이렇게. 아, 이거는 짝짓기 할 때 나는 소리 같은데. 선생님!